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고프로, 고프로 촬영할 수 있는 액션캠을 모자에 달고 찍을 수 있는 고프로 모자를 만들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고프로 모자를 먼저 이렇게 기성품도 있고 한데 이렇게 좀 멋이 없더라고요. 까맣게 나오고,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제다 보니까 어, 마감도 좀 떨어지고 해서, 그래도 기존 까만 모자보다 그래도 이렇게 마감성이랄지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서, 그리고 어, 액션캠을 고정할 수 있는 어, J Quick Release Buckle mount를 이렇게 샀어요. 얘 따로 샀고, 그 다음에 액션캠 접착 mount, 여기에 양면 테이프 이렇게 붙여 있는데 깨끗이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이 접착 mount를 모자에다가 이렇게 접착을 해서 고정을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고정이 됐다 치면 여기다가 이 J형 Quick Release Buckle을 이렇게 딱 고정을 해서, 그 다음에 이렇게 접착되어 있고, 여기다가 액션캠을 달아서 어 제가 보려는 시점을 촬영할 수 있고, 손은 자유롭고, 그 다음에 흔들림도 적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영상을 담을까 해서 이렇게 직접 자작하게 됐거든요. 기존 기성품도 있지만 어쨌든 어 이런 거 뭐 이렇게 인터넷에 보시면 판매를 하거든요. 이 J Quick Release Buckle mount하고 그 다음에 접착 mount, 이 두 가지를 사시고, 그 다음에 모자는 이렇게 좀 앞부분이 좀 빳빳하면서 잘 이렇게 좀 버티는 거, 이렇게 좀 내려앉지 않고 좀 빳빳한 걸로 사가지고 여기다가 딱 붙여주면 되거든요. 이거를 붙임에 앞서 접착 본드는 이 슈그 본드로 해서 접착을 할 예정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접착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오래도록 붙어 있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신발 접착제로 한번 제가 붙여보고, 그 다음에 어 여기다 접착이 다 완료된 다음에 액션캠을 붙여서 이렇게 머리에 쓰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작업은 시작하는데, 이 먼저 깨끗이 이 양면은 지웠고요. 여기다가 본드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일 예정이에요. 먼저 이렇게 슈그 본드를 꾹 짜서 꾹 짜서 골고루 펴서 발라야겠죠? 이런 식으로 잼 바르듯이 잘 발라주고 골고루 발라줘요. 너무 많이 바르면 아무래도 이 사이로 들어가다 보면 아무래도 캠이 장착될 때 안 좋겠죠? 그러니까 적당량을 바르고 나머지는 잘 닦아내야겠죠? 살짝 말려준 다음에 말려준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붙일 때 아래에서도 낄 수 있고 위에서도 장착이 될 수 있게 밑에 간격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띈 다음에 수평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쫙 붙여주면 됩니다. 이, 라, 이 라인하고 이 턱하고 여기 이 모자의 중심하고 수평이 되도록 잘 고정해주면 삐틀림은 없겠죠? 이렇게 이제 꽉 눌러주고 오랜 시간 동안 놔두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고프로 모자가 완성되었습니다. 메이커도 없는 것 같아서 어, 열쇠고리에 붙어있는 고블린 만드는 회사 샤브 그거를 오려서 어, 이렇게 폼 좀 나게 만들어 봤거든요. 짱짱하게 잘 붙었어요. 얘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이 브라켓으로 이렇게 딱 걸고 여기까지가 일단 준비가 된 상태고, 이 상태에서 고프로를 달고 장착을 딱 하면 고프로 모자 완성입니다. 이야. 앞으로 이제 제가 헬기 비행 영상을 이 모자를 쓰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괜찮죠? 빠밤. 여러분도 한번 고프로 모자를 어, 자기만의 그 모자 스타일을 하나 이렇게 구매하신 다음에 패션 모자를 이렇게 패션 고프로 모자를 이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